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평산 심중식 선생님의 일요 연경반 시간입니다. 시간을 거듭할수록 흥미진진해지는 연경반 시간, 오늘 또 심중식 선생님 모시고 주역교실을 진행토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오늘은 제십사 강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목이 심상치 않아요. 나라를 바로잡는 길, 그리고 부제가 전쟁과 평화, 즉 번뇌, 즉 보리, 뭐 이렇게 돼서 좀 심상치 않습니다.
네.
그러면 하나씩 풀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괘는 지수사 수지비 괘 풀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여기서 지수사는 전쟁이고 수지비는 평화를 말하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예. 예. 결국 전쟁과 평화는 나라를 바로잡는 문제고, 결국 이게 바로 국가를 운영하는 문제인데, 바로 이 괘가 요즘 대한민국을 둘러싼 현 시점에도 그 의미심장한 교훈을 주는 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네. 네.
그렇죠?
그렇습니다.
결국 씨알의 생명과 재산을 지키고 평화와 정의를 세우는 것이 나라의 일이다.
네.
그렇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수사와 수지비는 전쟁을, 어떨 때는 전쟁, 그리고 평화는 어떤 것인지 하는 전쟁과 평화의 문제로 나라를 바로잡는 길을 보여준다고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첫 번째 구절을 제가 읽고 쉽게 한글로 풀겠습니다. 지수사 정 장인 길 무구. 지수사는 전쟁이다. 올바른 장수가 나와야 길하여 허물이 없다. 단왈 사중야 정 정야 능이 중정 가이 왕이. 단왈 군사는 무리다. 정의란 바르게 하는 것이다. 많은 무리를 능히 바르게 하면 왕도 정치가 실현될 수 있다. 결국은 바르는 왕도 정치에 이르는 길이 여기에 있다. 이런 뜻이죠.
네, 그렇습니다. 왕도 정치의 말은 아주 옛날 말 같지만, 이제 요즘으로 말하면 왕이라고 하는 것은 철인이라는 걸 의미하잖아요.
그렇죠. 철인이란 뜻이.
성인이 나와서 이렇게 아, 덕을 가지고 지혜를 가지고 정치를 하는 올바른 지도자가 나와서 정치를 해야 된다 하는 것이 지금 어, 왕도 정치라고 하겠습니다.
예, 예. 예.
근데 어, 지금 지수, 이게 땅 속에 물이 있는 것, 그 사, 땅 속에 물이 있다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수지비 하는 것은 땅 위에 물이 있다.
지수사괴가 땅속에 물이 있다. 예.
어, 물이 땅 위에 있는가, 땅 속에 있는가, 땅 위에 있는가 이렇게 했을 때 사라고 하는 것은 여기서 스승사가 아니라 전쟁한다는 사, 사단, 전쟁, 군사, 예, 그렇죠.
군사 뭐 할, 할 때 사자죠.
군사 사자고, 그 다음에 지금 수지 비 하는 것은 친할 비니까, 그래서 평화, 그래서 지수사를 뒤바꾸면 수지비가 되고, 수지비를 뒤바꾸면 전쟁이 되고, 그렇게 예, 그런 관계가 있으니까 이렇게 전쟁, 전쟁을 잘 그 극복을 하면 평화가 오는 거라고 해서 전쟁과 평화는 늘 손바닥의 양면처럼 함께 있는 것이라 보겠습니다.
예. 수지비가 되고, 예. 오는 거다.
우리가 지금 수레 주께서는 이 어떻게 하면 이렇게 천명을 자각한 그런 어떤 어, 수신에 해당하는 거죠.
그렇죠.
말하자면 어, 어떻게 하면 자, 자기를 자각하는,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이제 물이라는 게 모이는 성질이 있지만 또 모이면 그게 위험할 수 있거든요.
그렇죠.
그래 어머니들이 이제 임신을 하면 그 위험한 상태에 가고, 또 다석 선생님이나 현재 선생님이 이야기했지만 땅이라는 백성, 즉 씨알, 씨알 가운데 불평불만 지하 조직이 스며들어 있으면 위험하다.
네, 예, 네, 예, 예, 예,
이런 식으로 볼 수 있겠죠. 그래서 백성이 위험한 상태에 빠진 것이 바로 전쟁이다.
예, 그렇죠.
그죠?
그래 그때 전쟁이 나오면 중요한 것은 이렇게 정, 정, <clears throat> 정, 장인이 나와야 된다. 그래서 장인이 나와, 장수가 나와서 시야를 모아서 이끄는 지도자, 예, 그 지도자를 예, 자, 사, 사학계에 가서 지수사학계에서 지는 땅, 어, 땅 지자에는 이렇게, 어, 이렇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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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이고, 밑에 물수는 가운데 구이가, 구이가 하나가 양이잖아요.
예. 지도자가 된, 아, 장인이다. 땅지자. 예.
그 구이는, 구이의 자리는 민중 지도자의 자리잖아요.
그렇죠.
어, 구이가 이제 그런 어떤 장수의 자리인 거죠.
예. 예.
그, 그래서 그걸 구이는 중정을 가진, 그러니까 중정, 올바르고, 어, 지혜로운 장수가 나와서 이 전쟁을 이끌어야 승리를 한다.
올바르고.
그런 의미로, 어, 지수사에서 이제 여섯 효 가운데 구이만 양이고 나머지 모두 음인데, 그 구이가 하나의 그 지도자의 모습이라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결국 구이가 가르쳐준 올바른 장수 지도자의 모습인데, 우리 역사 속에서는 이순신 장군같이 문무도 겸비하고 지인용, 즉 지혜와 인덕과 용기를 갖춘 사람을 바로 올바른 장수다, 이렇게 평할 수 있겠네요.
예, 예, 그렇습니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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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예, 다음 구절입니다. 상활 지중 지중유수 사군자 이 용민축중 쉽게 풀겠습니다. 상활, 땅속에 물이 있는 것이 사라는 궤다. 군자는 이로써 백성을 포용하고 무리를 길러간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쉽게 설명을 해 주시죠. 땅속에 물이 있다.
지금 땅속에 물이 있다.
그것이 사다.
예, 예.
이거거든요.
군자가 이, 이것을 보고 용민, 용, 어, 받아들일 용자, 그 다음에 백성민자, 씨알 민자, 어, 기를, 기를 축, 어, 또는 무리 중 그러는데 용민 축중, 축중을 갖다가 흉, 흉중으로 이렇게 읽을 수도 있습니다.
용민축중. 예. 예.
뭐 쌓는다, 뭐 방축, 자꾸 자꾸 쌓는다 할 때는 저축한다 그럴 때는 축으로 읽지만 또 그걸 기른다 그럴 때는 흉으로 읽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용민 축중 이렇게 읽을 수도 있고 용민 흉중 이렇게 읽을 수 있죠. 쌓는다 할 때는 축중이고 기른다 할 때는 흉중인데, 다시 말해서 용민 할 때 씨알들의 어떤 요구사항, 씨알들의 어떤 바람 이런 것들을 다 용납하고 그 중지를 다 모아가지고 어, 다스려야 된다. 그럴 때는 또 어, 이제 모아서 그걸 모은다, 용민, 그리고 축, 축, 어, 그리고 백성의 뜻을 다 받아들여서 군사, 에, 옛날에는 농민이 곧 군사고, 어, 또 군사가 또 농민이고 그랬잖아요.
용민. 그렇죠. 예.
그래서 거의 농사철에는 농사를 짓게 만들고, 그 다음에 농사가 아닌 철에는 군사훈련을 시켜가지고 또 평, 어, 이렇게, 에, 군대로, 어, 어, 아, 야, 길러가고, 이렇게 했듯이 땅이 만물을 이렇게 길러가듯이, 어, 백성들을 잘 훈련시켜서 군사, 군사로 길러가야 된다, 길러야 된다 하는 뜻으로 할 때는 요 흉중, 이렇게 흉, 흉으로 많이 읽고 있습니다.
예. 군사훈련 시키고. 예. 그렇죠. 예. 길러야 된다. 그런데. 예. 아, 축중이 아니고 숙중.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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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민 흉중 이렇게 읽고 있는데, 그거를, 예, 용민 흉중이냐 용민 축중이냐, 예, 어, 그거 이제 그에 따라서 해석이 달라질 수 있죠.
예. 예. 숙중이냐?
이렇게, 어, 모든 민의를 다 받아들이고 그것을 중지를 다 모아간다.
예.
그럴 때는 모은다 할 때는 쌓는 거니까, 어, 축중이고, 그, 그 민의를 다 모아서 그것을 반영해서 정치를 해나간다 할 때는 용민 축중으로 할 수 있는 거고, 예, 그, 아, 축중, 어, 그러니까 민의를 모아서 그것을 반영해서 정치를 한다 할 때는 축으로 읽을 수 있는데, 그, 에, 그 씨알들을 또 농사철에는 농사를 잘 하도록 하고, 또, 어, 농, 농사철이 아닌 때는 또, 어, 군사에 필요한 지식을 통해서 군사로 또 길러야 될 때는 기르고, 어, 이렇게 백성들을 잘 길러야 된다고 할 때는 흉, 예, 그 민의를 받아서 백성들을 잘 길러야 된다는 의미를 할 때는 흉이고, 민의를 받아, 그 민의를 다 잘 모아가지고 그 민의를 반영한 정치를 해야 된다 할 때는 축중이고, 그래가지고 어, 두 가지 예, 의미로 다 같이 예, 풀어보겠습니다.
모아간다. 축이고, 흉중으로. 훈육하다 할 때 흉중으로. 예. 예. 흉중이고, 그렇죠. 그러니까 이 역경이 쓰여진 시대에는 농경사회란 말이에요.
음, 네, 그렇죠. 예,
그러니까 여기서 백성이라는 거는 농민이잖아요. 그 당시에는 산업이라는 거는 농민, 농업이 주기 때문에 농민이 여름에 농사를 짓게 하는 게 축종이고, 겨울에는 군사훈련을 시켜서 군사로 만들면 나라를 지킬 수 있게 하는 게 축종이고, 그래서 요즘 같은 때는 이해가 안 가겠지만 농경사회에서는 농민이 농사철에는 농부가 되고 또 농사를 안 질 때는 훈련을 받아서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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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네, 다, 네,
군사가 된다.
네. 저 나라에서 전쟁이 일어나면 아무 때건 이제 군사로 이제 나, 나오는, 나오게 되는 거죠.
전쟁이 일어나면 나라를 지키는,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나간다.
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예, 다음 구절입니다. 수지비길 원서 원형정 무구 땅의 물을 비계라 한다. 비는 행복이다. 근원이 나타난 것이다. 싹이 트고 자라서 많은 열매를 맺는다. 허물이 없다. 여기서는 이제 수지비괘를 설명하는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지수사가 이제 땅 속에 물이 있다 할 때 백성들 속에 불만이 가득하다, 아, 그런 어, 것이다 그러면 그 불만이 다 용납이 되고 반영이 돼서 모두가 다 그 이제 밖으로 펼쳐져서 얻게 됐다.
예,
그렇게 되면 이제 뒤바뀌는 거죠. 수지, 물이 이제 밖으로 나오고 땅 위로 올라왔잖아요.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제 땅 위로 물이 흐를 때는 땅이 흙이 물을 품고 있으면 흙이 굉장히 그, 어, 약해지고 불안해지는 거죠. 근데 밖으로 나오면 흐르게 되면 땅이 비옥해지는 거죠.
예,
그래서 그 수지 비가 되면 이제 비옥한 그 속에 들었을 때 그 불만이 표, 에, 다시 변해서 기쁨과 희망으로 변하는 그런 평화의 세계를 수지비, 예, 그 전에, 예, 그게 잠재된 용, 어, 어떤 욕구가 잠재돼 가지고 분출이 되지 못하고 있을 때는 어, 지수사 이렇게, 예, 지금 서로, 어, 두 개가 이렇게, 예, 연결이 돼 있죠.
그렇죠. 네.
그래서 예, 지수사괘의 구이, 아까 그 민중의 지도자를 지수사괘의 구이가 됐는데 뒤, 뒤집히면 구오가 되는 거죠.
그러면 결국은 이게, 그렇죠.
그, 그 얘기는 아, 민중의 지도자가, 아, 미, 모든 민의, 민의를 반영한 어떤 지도자가 나와서 다시 왕이 되는 거.
예,
그게 새로 어떤, 어, 그러니까 뒤바뀐 거죠. 이렇게.
그렇죠.
어, 그래서, 어, 그래 구오로 변했죠. 이제 구이가 구오로, 구오로 변했어.
구이가 구호로 변해가지고
그러면 평화가 오는 거죠.
평화가 오는 거죠.
예.
결국은 씨알의 지도자가 왕위에 올라서 평화를 이루는 것이 비계다.
왕이요. 예. 비괘다 그랬습니다.
그렇게 되고, 땅 위로 물이 솟아나면 결국 땅이 옥토가 돼가지고 모든 만물, 곡물이 저 번창하게 되니까 백성들한테는 기쁨이 솟아나는 것이 수집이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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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결국 사막에서 물이 솟아나면 오아시스가 되는데 수지비가 바로 이런 오아시스를 나타내고, 또 오아시스는 기독교에서는 시편 이십삼 편 또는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에는 오아시스를 천국에 대한 묘사로도 나타나 있거든요.
그런 오아시스를, 예, 예, 예,
그러니까 모든 종교에서 수지비란 하나의 오아시스다. 결국 씨알의 지도자가 왕위에 올라서 평화가 오는 그런 시대를 말한다.
그렇습니다. 나와서, 네, 예,
이런 뜻이겠죠.
그렇습니다.
네. 그럼 다음 구절을 또 읽어드리겠습니다. 상활 지상유수 비 선왕 이건만국 친제후. 쉽게 풀어드리겠습니다. 상활, 땅 위에 물이 있는 것이 비개다. 선왕은 이것을 보고 만국을 세워 모든 나라와 친하게 지낸다. 그런 뜻입니다.
네. 땅 위에 물이 있어서 모든 만물이 다 이제 자라서 모여, 모여서 친하게 되는 모습을 보고, 아, 이게 성, 선왕이라 할 때는 그 성인, 그 철인, 철인이 그 모습을 보고 다시 수지비괘를 보고 나라를 다스린 사람은 철인이 돼야 되는구나.
예.
지혜를 가지고 사랑을 가지고 다스리는 그런 사람이 나와야 되겠다. 그래서 그런 철인이 나와서 나, 나라를 다스릴 때 에, 모든 나라가 평화로운 그런 행복한 나라가 된다.
네. 행복한 나라가 될 수 있다.
그런 의미로 어, 이렇게 에, 풀어봅니다. 선왕, 왕보다 앞섰다 그러니까 그 의미가 뭘까 할 때 왕 중에 왕, 하나님의 아들, 우리가 기독교식으로 그렇게 에, 아들이, 하나님의 아들이 나와서 그래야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지 않느냐.
예. 기독교식으로 하면 하나님의 아들이다. 예.
그러니까 그래서 만국을 세워 친하게 지내자는 그 뜻이 지금 건만국 친제후, 어, 에, 건, 건국인데 만국을 세운다 그러는데 나무가 자라는 것처럼 모든 나, 나라들이 땅에서 나무들이 막 자라서 숲을 이루는 듯이 이게 온 세상에 독립된 나라들이 다 아, 세워져 가지고 그 나, 나라들이 더 서로 전부 평화롭고 친하게 되면 그게 평천하가 되겠죠.
건만국 친제후
이렇게 평화롭고 행복한 그런 나라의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수지 비괘를 비괘다 했습니다.
수지비괘다. 예. 그러면 이제 오늘을 정리하면 역시 지수사괘는 전쟁의 모습이고 수지비괘는 평화의 모습이다.
그렇습니다. 예,
결국 지수사괘를 뒤집으면 수지비괘가 되고 전쟁을 뒤집으면 평화가 된다.
예, 평화가 오는, 예.
그래서 또 쉽게 저 좀 눈에 보이게 설명하면 지수사는 땅 속에 있는 지하수요, 수지비는 땅 속에 있는 샘, 땅 위로 올라오는 샘물이다.
땅 위로 올라온, 올라오는 샘물이고, 예.
그래서 지하수는 땅 속에 있기 때문에 좀 위험한 부분이 있지만 샘물이 터져 나오면 기쁨이 되는 거죠.
기쁨이 된다. 예.
환희가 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지하수가 변해서 샘물이 되듯 우리 인생도 고민이 변하고 또 고통이 변해서 그 행복이 되고 진리가 된다.
우리 속에, 네, 네,
그래서 이렇게 쉽게 종교적으로 하면 즉 번뇌가 보리와 같다라고 할 수 있겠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진리, 진리하지만 진리는 그 번뇌가 변해서 진리가 되는 거지, 어, 번뇌 없이 진리가 될 수 없는 거죠.
번뇌가 되고.
평화, 평화하지만 평화는 결국 어떤 그 지수사라고 하는 그 속에 있는 어떤 백성들의 어떤 그 불만이 모아져서 그것이 해결될 때 평화가 오는 것처럼, 우리 개인의, 개인으로 말하면 개인의 번뇌, 그 번뇌가 아, 결국 변해서 아, 그 번뇌가 해결이 될 때 진리를 본다고 하겠습니다.
맞습니다. 결국 이 지수사 수지비괘는 우리 인간에게 비교하면 땅인 어머니가 지혜인 아이를 임신하면 실은 어떻게 보면 어머니한테 위험하고 또 어머니한테 힘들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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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입덧도 하고 뭐 힘들지만 이게 이제 밖으로 나오면 출산의 기쁨, 환희, 모든 가족의 평화, 어?
그렇죠. 그렇죠. 나오면, 네, 예, 예,
환희가 되는 거죠.
그렇죠.
이거를 뜻 하는 거고, 우리 인생에는 번뇌와 번뇌가 번뇌와 그 기쁨이 따로가 아니다.
예, 예,
번뇌, 번뇌 없으면 외적 초월에 보리도 없다. 그런 뜻이겠죠.
네, 그렇죠. 내 속으로 내적인 어떤, 어, 모순의 갈등과 그 번뇌를, 그게, 그, 그게 결국은 참을 찾는 그 원 씨앗이 되는 거고, 그것이 내 안에서 그 통일되고 조화가 되는 순간에 에, 외적인 어떤, 어, 초월의 진리를, 그 외적인 초월의 진리가 들어가서 그 모든 모순이 예, 없어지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그렇게 되면 그게 이제 보리라고 하는 보리, 그러니까 지혜를, 진리를 깨닫는, 어, 세계를 보리라고 하잖아요.
그렇죠. 보리, 진리를 깨달는 거죠.
지혜라고 하잖아요.
예, 예.
그, 그, 그걸 또 아까 지수, 땅과 물, 수하는 것은 아들이고 땅은 어머니고, 그러니까 어머니가 속에 아, 아들을 베고 있을 때는 그런 모습이 지수사라 그러면, 또 수지 비하는 건 아들을 낳고 기쁨에 있는 평화로운 세계, 그렇게 그런, 어, 궤를 그렇게 보는 것도, 어, 재미있잖아요.
아들이고, 어머니고. 그렇습니다. 아주 적절한 비유 같습니다. 결국은 나라를 다스림에 있어도 내적 모순의 전쟁을 잘 다스리면 발전과 통일의 평화가 오고, 그래서 용민축중, 용민혁중으로 그런 모순을 잘 해결하면 평화로운 만국을 건설할 수 있다.
예. 음.
이것이 오늘의 지수사와 수지비괘의 그 교훈이다.
그렇죠.
이렇게.
우리나라의 지금 현실이, 우리나라의 지금 무척, 어, 이 씨알들의 불, 불판이, 불만이 엄청나게 많, 많은 지금 상황인 것 같아요.
뭐 불만이
지수사가 지금 우리, 우리의 상황이라고 하겠죠.
지수사가 우리 상황이죠.
아, 뭐 크게 보면 해방 후에 분단된 상황이 지금 지수사죠. 지금 계속 지금 지수사의 형편이죠.
지수사의 궤죠. 네.
이 내적 갈등과 모순을 뭔가 어떤 해결이 되는 순간에 다시 우리나라는 세계의 평화를 이렇게 일으키는 그런 평화의 세계를, 새로운 평화의 세계로 나아가기 위한 지금 현재 우리 진통이 아닌가 이렇게 보는 거죠.
네. 예, 그렇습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지수사와 수지비괘의 가르침입니다. 말씀드린 대로 전쟁과 평화가 다르지 않고 전쟁 즉 평화이듯이 결국은 우리가 내적 모순 있는 전쟁을 잘 다스려야 발전과 통일의 평화를 가져올 수 있고, 또 그러한 모순을 용민 축중이나 용민 훅중으로 잘 저, 뭐, 통일해야만 평화로운 만국을 건설할 수 있다.
네.
그것이 오늘의 가르침이겠습니다. 또한 나아가 땅인 어머니가 지혜인 아들을 임신하면 위험하고 괴롭지만 밖으로 출산하면 고고의 성을 울리면서 출산의 기쁨과 가정의 평화가 탄생하는 것, 그런 비유로도 우리가 오늘 볼 수 있겠습니다.
네. 네. 네.
그렇죠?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네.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제 십사 강을 마치겠습니다. 다음 주 시간에 평산 심중식 선생님의 일요 연경반 제십오 강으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